티비의 상훈입니다. 오늘은
상스티비라니까 상티랑 같이 주라니까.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 활과 화살들을 가지고 놀 건데 이것으로 물건을 맞출 것입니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조용히 해. 제가 이것을 할 건데 어떤 물건을 맞추면 좋을까요, 카메라맨?
소희야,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게 제일 못생겼으니까 이거 맞.
이거 보여줘봐.
이거를 맞히겠습니다.
오, 집에 못 들어왔어.
네.
오, 여보 집에 못 들어왔어.
엄마, 뭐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뭘 엄마요.
티비 앞에.
뭐야?
우리 집에 뭐 이상한 게 들어왔어요. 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카.
안 돼!
오이씨, 날라갔어.
어딨어?
나한테 날라온 것 같았어.
야, 어딨어? 아빠 나간 거, 나갔어, 아빠. 아, 아, 이건 몰카가 아닙니다.
몰카 이미 찍었는데요.
카메라맨 유튜브 공부 좀 좀 하세요. 자, 이제 카메라맨이 알려주신 대로 제가 저 이상한 괴생물체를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괴생물체 아닌가요? 이게 손가락이 여섯 개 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홉 개나 되네요.
<laughs>
맞춰보도록 하죠. 뭐 만들었을까요? 아, 아깝죠. 와, 이 정도 차이. 아, 진짜 아깝네요.
얼굴 맞춰야 해.
뭐 임마?
<laughs>
아, 아깝죠. 이만큼 차이, 또 그만큼 차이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머리 맞춰야 한다고.
알아.
<laughs>
아!
와, 맞췄어.
와, 이건 신의 한 수라는 거예요.
나 따라가고.
잠시 제 동생의 몸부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성인아, 네가 말 그거 해줘. 나.
응. 소희야. 소희 유튜브 찍고 있어. <coughs> 응? 우리 소희? 여기는 우리 동생 소희입니다. 근데 왜 우리 동생이냐면 너무 귀엽죠? 우리 동생은 원래 이래요.
원래 저를 빼, 패고 논답니다. 왜 이렇게 패고 노는지요? 이상한 아이 아니에요? 여기 사자옷도 있고 나시도 있고 너는 머리 공주 엘사예요.
짜잔.
이렇게 논답니다, 소희가.
안경이 왜 선글라스인데 눈이 보호하지 않아. 더 안 보여. 뭐.
네, 알았죠?
다 두고 가면 되냐? 왜 이거는 하나를 안 잠겼는데 이자?
안녕.
요거?
봐봐요. 화살 갖고 저 놀잖아요.
이것도 뭐 더 넣을 건가?
그래, 뭘 좀 더 넣을까?
뭘?
옷이 좀 여유로워서.
진짜 물안경이랑 넣던가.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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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해봐.
만지지 마.
안녕하세요 해봐, 소희. 소희. 소희 안녕하세요 해.
누가?
안녕하세요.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라니까. 이렇게 키는 크지만 애교를 많이 부려요.
아까
우리 집이에요.
아, 됐다.
소희는 이것까지 갖고 논답니다.
아, 그래. 이거 진짜, 오, 그렇지.
네. 이거 형아가 만진다는 거. 이것도 소희가 그렸고요. 이것, 이것들 다 소희가 논답니다. 엄마. 엄마도 있고요. 아빠는 봐봐요. 소희 몸체를 보여요. 이렇게. 이 몸체 어때요?
엄마! 나 마리모 키우고 싶어. 나 마리모 키우고 싶어.
대형아가 나왔습니다. 형아 그만해도 돼?
어찌?
나 가지고 간다.
음, 제가 이 머리를 맞췄잖아요.
장가 오면.
네.
이번엔 소희랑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희 애교를 많이 부렸던데.
예?
여기 노는 모습을 찍어주세요.
<laughs>
<laughs> 잘도 놀구먼. 이분 정말.
저, 또 저기로 가기 귀찮네요.
아유, 어.
이번 영상은 끝입니다.